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아침 식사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뭘 먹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조금씩 바뀌기도 하지만 주로 저는 이렇게 아침 식사를 먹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그릭 요거트입니다. 꾸덕꾸덕하게 만들어진, 잘 만들어진 그릭 요거트는요, 아주 좋은 단백질 원이면서 또 많은 유산균도 함유하고 있고 건강에 참 좋은 것이죠. 그릭 요거트는 만드는 과정에서 당이 제로인 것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당이 최대한 적은 것들을 골라서 여러분들이 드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두말할 필요가 없는 삶은 계란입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으로 단백질의 아주 중요한 보급원이죠. 동물성 단백질로 이렇게 삶은 계란을 한두 개 정도 먹는 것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는 연두부예요. 연두부는 좋은 식물성 단백질이죠. 일반적인 콩도 좋지만 두부로 만들면 훨씬 더 좋은 단백질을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연두부도 당 성분이 거의 없는 좋은 연두부를 고르셔서 아침 먹으면 아주 부드럽게 아침을 시작할 수 있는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치즈예요. 치즈는 그릭 요거트를 먹는 날은 가끔씩 안 먹기도 하지만 오늘은 좀 같이 먹겠습니다. 치즈 중에는 일부 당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들도 있으니까 식품 영양표를 잘 보시고 고르시길 바라고요. 치즈도 참 좋은 아침 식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아침 식사를, 요 네 가지 아침 식사를 먹고 혈당을 한번 재볼 거예요. 그래서 혈당이 얼마나 올라가나 볼 건데, 지금 아침에 저의 혈당은 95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95의 공복 혈당으로 이 아침 식사를 하고 얼마나 혈당이 올라가는지, 과연 이 아침 식사가 혈당을 오르지 않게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침 식사를 다 마치고요. 자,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이 단백질 위주로 아침 식사를 했더니 아주 포만감이 좋고 아주 든든합니다. 지금 혈당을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저의 혈당은요, 114가 나왔습니다. 자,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니까 확실히 혈당은 오르지 않고요. 혈당이 오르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은 살이 찌지 않는 식사라는 것이죠. 이 혈당의 추이를 보더라도요, 밤새 안정적인 혈당이 아침을 먹었다 그래서 아주 심하게 올라가거나 혈당 스파이크를 보이지 않는 양상으로 보이고, 약간 혈당이 올라가다가 이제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는 의료 혈당입니다. 그래서 아침에는요, 이러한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해주시고요. 꼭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식사가 아니더라도 단백질을 자기가 좋아하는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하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제가 권장드리는 아침 식사는 무가당 그릭 요거트, 삶은 계란, 두부 같은 것들 상당히 좋은 것들이고요. 무가당 치즈 같은 것들도 상당히 좋은 아침 식사가 될 수 있어요. 이 외에도 낫또라든지 잘 만들어진 통밀빵, 그리고 잡곡빵 이런 것들은 좋은 아침 식사가 될 수 있겠어요. 이상 오늘은 닥터리의 아침 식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